안녕하세요. 베란다 놀이터예요. 분갈이 해줍니다. 은월하고 요아이 아이시 퍼플하고 살구미인하고 예, 로라하고 다 그냥 한 번에 심어주려고요. 한꺼번에. 제가 분이 없어갖고 일단은 요즘 봄철이고 따뜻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뿌리가 막 활착이 돼서 분갈이를 우선은 빨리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기르다가 뭐 가을이고 내년이고 다시 또 분갈이를 다시 해줘야죠 뭐. 은월이 이 아이는 1,400원 주고 사온 거고요. 이 아이는 1,000원 주고 사온 거랍니다. 아이고 먼지. 뿌리가 얘가 더 좋네요. 로라. 아우, 이렇게 분 입은 애들이요. 너무 이쁜 거예요. 제가 오늘은 그 뭐야 블루 서프라이즈인가 뭔가 그 아이가 또 너무 이뻐갖고 그 아이 좀 구하려고 계속 그 아이 좀 보려고 다니거든요. 근데 걔를 볼 수가 없어요. 제가 그 아이가 너무 이뻐갖고 걔를 좀 데리고 왔으면 좋겠는데 농장마다 다 안 나온대요. 거기 연구소도 없다 그러시더라고요. 블루자 들어가서 <laughs> 나오는 다육이들은 나오기가 무섭게 나간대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오늘도 갔다가 그냥 허탕치고 왔답니다. 그 아이를 꼭 구하고 싶어요. 요즘 개발들을 안 하시는지 그거를 다 품종이 다 어떻게 저기가 됐는지 다 농장마다 없다 그러시더라고요. 아우, 그거 색깔 너무 이쁘던데.
그렇게 되면은 또 그런 아이들이 또 희귀종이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<laughs> 얘가 약간 닮았는데 얘는 약간 초록색이에요. 그런 파란 그 블루 그 색이 아니더라고요. 자구 보세요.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뭐나 자구가 거기서 두 개가 나오고 있네요. 여기서 또 나와. 여기서 또 하나 나오고 있네요. 근데 이거 하엽은 띄워줘야죠? 그래도? 얘는 그거 잎꽂이가 떨어져서 저기 한 건가? 옆에 뿌리가, 어머, 옆에 뿌리에서 요렇게 나온 거예요. 그냥 요렇게 그냥 심어줄래요. 요렇게 뿌리에서 이렇게 해서 나왔네요. 군생되게 그냥 요렇게 심어줘야겠어요. 나는 잎이 떨어져서 나온 건 줄 알았더니 뿌리에서 이렇게 나왔어요. 봐봐. 뿌리에서. 너무 이뻐요. 뽀얀 분이 입혀져 있어갖고 너무 이쁘더라고요. 농장이라 그런가? 색깔이 그렇게 이쁘게 나오지? 아, 요즘 뭐 저기 색상이 요즘 다 그렇게 이쁘게 나올 때라고 그러기는 하시더라고요. 요즘 물들기 시작해갖고 그렇게 다 이쁘게 나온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거기 바로 옆에는 키핑동도 있어요. 키핑동도 싸요. 다른 데보다. 근데 키핑동에도 색상이 너무 이쁜 거예요. 거기 다 다육이 기르시는 분들께. 요즘 이렇게 또 분 입은 아이들, 화이트 그리니처럼 분 입은 아이들이 이렇게 또 거기에 또 이렇게 이뻐갖고 또 빠져가지고, 아유 진짜 나 큰일이야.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응? 농장을 가지를 말아야 돼. 근데 그 아이 그거 블루 서프라이즈 걔 꼭 걔를 구하고 싶은데.
걔를 어디서 만나야 되려나? 만나기가 힘들 것 같은데. 걔를 좀 구하려고 그렇게 돌아다니는데 못 만나겠더라고요. 우리 살구미는 또 우리 딸이 또 엄마 얘 너무 이쁘다. <laughs> 걔는 처음에는 내가 야 이거 다육이 너무 이쁘지 않냐 그랬더니 엄마 내 눈에는 다 풀같이 보여. 아니 그러던 애가 <laughs> 얘가 너무 이쁘다고 얘 데려가라고 살구미 너무 이쁘다고 이거 데려가라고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. <laughs> 처음에는 엄마 난 다 풀같이 보여 그러던 애가 <laughs> 그 저기 뭐야 블루 서프라이즈 그 아이도 우리 딸이 엄마 어디서 구할 수 있으면 나 요것 좀 하나 사다 줘. <laughs> 요거 하나 나 이거 나 하나 요거 하나 사줘 그러는 거예요. 사줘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머 그래라 내가 그러고서 있으면 사지 뭐 그러면서 그랬는데 저도 그 색을 좋아하거든요. 그 저 블루 서프라이즈 그 색 파란색에 분 입은 아이 그걸 내가 그 환상을 내가 잊지를 못해갖고 그 아이를 찾으려고 그러는데 아, 그 아이가 이렇게 힘드네. 근데 우리 딸도 그거 사달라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라 그러고서 <laughs> 오늘도 그건 좀 만날까 싶어서 나갔다가 헛발치고 들어왔어요. 이 집에서 그냥 밭 같으네요. 이렇게 신고 보니까 다육이 밭. <laughs> 아유 분이 커서 저 풀분은 이렇게 탕탕탕 쳤는데 얘는 그렇게 하지도 못해요. 너무 무거워갖고 옛날에 쓰던 분재분을 다 이렇게 쓰다 보니까 아우 요 아이도 분을 입어가지고 너무 이뻐. 로라. 로라. 고수님들 이거 로라 기른 거 이쁘던데. 어느 저기 영상에서 보니까 저도 로라를 기른답니다. 괜찮은가요? <laughs> 다육이 밭 같아요. 고수님들은 잎꽂이를 이렇게 밭처럼 만들어 심더구만. 저는 다육이를 이렇게 밭처럼 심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